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마을 우연정조의 20살 류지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일교회 대학 청년부 이마을 우연정조 김유진이라고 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1마을 배성희 조의 조원인 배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일교회 집사이자 배일이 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삼일교회 최영숙 집사입니다.
<laughs> 저는 그래도 세상적인 사람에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 그래도 세상 쪽 사람인 것 같아요. 아직은.
근데 아직은 좀 세상적인 사람이 가까운 것 같습니다.
저요? 당연히 하나님의 사람이죠.
하나님의 가까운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마을 MT 갈 것 같아요.
저는 교회 행사에 따라갈 것 같습니다.
아, 그거는 아무래도 이 여자친구랑 여행을 갔냐 안 갔냐. <laughs> 여자친구랑 여행 많이 가본 상태라면은 <laughs> 마을 MT를 한 번쯤 갈 수 있지만, 아직 여자친구가 여행을 아직 안 가본 상태라면은 당연히 여자친구랑 먼저 여행을.
남자친구는 다른 때 만나도 되잖아요. 근데 MT는 뭐 같이 가는 경우가 얼마 없으니까.
저는 그래도 여자친구보다는 교회 일이 더 먼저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거는 여자친구한테 마을 MT 간다고 하다가 여행 못 가면은 그것도 여자친구가 엄청 화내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절대 그때 안 된다고 아빠가 완강히 반대해서 돈 내고 못 가서 저 마이너스, 그러니까 돈을 할인 못 받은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주일 끼면 안 간다.
공짜로 생겼으면은 좀 유혹에 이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만약에 제 생각이라면은 저는 포기도 할 수 있는데 또 가족의 구성원들이 꼭 가자고 했을 때는 전 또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저는 원래 자식을 내 맘대로 한 적이 없어요.
신학대학에 보낼 수 있습니다. 서울대라고 해서 다 사람이 성공한 사람은 아니고 신학대학에 가고 싶은 아마 분명한 사명을 하나님께 받았기 때문에 가고 싶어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녀의 뜻을 존중해 주고 싶습니다.
네.
그런 적이 있었는데 전 그때는 못했어요. 왜냐면 제가 자취를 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하지 않을 거예요. 한번 그런 경험이 있어서 되게 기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잘할 것 같아요.
11조는 아직 한 번도 안 해봤어요. <laughs> 그래서 항상 1,000원을 남겨놓고 <laughs> 나머지 금액은 또 제가 사용할 것 같습니다.
저는 새벽 기도를 갔다가 새벽 예배를 드리고 알바를 하고 그걸로 11조를 하나님께 드리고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laughs> <laughs> 그래서 알바로 갈 것 같아요.
안 해요. 절대 안 해요. 교회 가야 돼요. 네.
시급 20만 원이면 20만 원에 12시간이면 240만 원이요? 이거는 당연히 제 한 달치 월급보다 더 많이 주는데 <laughs> 무조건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걔네가 욕하는 거는 자기들 생각이고 제가 교회 다니는 거는 내 생각이고 뭐 다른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죠.
해야 되고 할 것 같습니다. 기도하는 것이 먼저지 않을까요? 사람들 눈을 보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걸 찾아가는 게 더 맞지 않을까요? 요새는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모순되긴 한데 사람들 눈을 좀 더 의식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삶을 좀 바꿔 나가야죠.
식전 기도를 꼭 그 친구들이랑 같이 할 필요는 또 없잖아요. 근데 사실 저도 뭐 그걸 깜빡깜빡 하는데 식전 기도는 친구들의 기독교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안 한 걸 떠나서 제 자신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까먹지 않는다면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전도할 수 있잖아요. 저 1번하고 전도할게요. 확실히 전도할게요. <laughs>
우리 아들은 <laughs> 결혼시킬 때 꼭 예수를 믿는 취업준비생을 <laughs> 선택해도 되겠지만 우리 딸은 좀 생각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교회를 아예 안 나가면 절대 안 돼요.
아무리 교회를 다녀도 그게 그냥 습관적인 종교인인지 아니면 잘 나가는 변호사라도 성품과 모든 게 갖춰져 있다면은 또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기도를 해봐야 될 거라 생각합니다. 좀 어렵네요. <laughs>
세상적인 사람이네.
하나님 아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저는 세상적인 사람에 더 가까운데 지금은 앞으로는 또 교회 다니고 더 교회에서 많은 활동도 하고 또 많은 사람들과 함께 교류하면서 하나님에 더 가까워지려고 노력도 하고 또 그런 사람이 됐으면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에 가깝다고 나는 생각해요. <laughs>
네, 하나님의 속한 사람이 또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너무 <laughs> 너무 아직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무조건 1순위로 하나님을 생각해야 되는데 그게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계속 질문에 대답하면서 생각이 드네요.
머릿속으로는 하나님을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걸 찾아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실상 삶에서는 그렇지 않은 부분도 많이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반성하겠습니다.
아, 이 질문을 먼저 말해줄 줄 알았는데 진짜 당황스럽네요. <laughs> 너무 세상적인 그런 대답들을 한 거라서 거부감이 있지 않을까 한데, 또 앞으로 이런 기회를 준 영상팀의 우리 또 조언들께 감사한 마음을 드립니다.
아, 그래도 내가 잘 살았구나.
엉겹결에 했기 때문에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둥근 해가 뜨면 제일 먼저 기분 좋은 상상을 하지. 하나 둘 셋 자리에 일어나 하마처럼 입을 쫙 하품을 한번 하고 두 눈을 크게 뜨고 번쩍 기지개를 한번 쭉 펴고 즐거운 상상을 맘껏 즐겨.